안녕, 강군. CSS2944님 안녕하세요. 강군 열심히 들어오네. JJYSL 21님 반갑습니다. 짱이주. 쭈쭈쭈 주희 안녕.
네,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올 시즌 두 번째 경기가 잠시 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지금 시각이 4시 31분, 경기 시작까지는 약 한 29분 정도가 남아 있습니다. 오늘 광주는 날씨가 좋았어요. 낮 최고 기온 26도를 넘어갔고 지금도 구름은 약간 끼어 있지만 크게 바람 불지 않고요. 경기하기에 상당히 좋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삼성의 쓰고 있는 삼성 1루 더그아웃 쪽, 그리고 삼성 이제 원정 응원단이 앉아 있는 자리 쪽으로 카메라를 좀 비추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좀 아쉬웠죠. 연패를 어제 당하지 않았어야 되는데 어제 시즌 두 번째 연패에 빠진 삼성입니다. 긴 연패가 되지 않도록 오늘은 그 연패를 끊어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과 함께 경기 시작 전 유튜브 라이브로 잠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동우님 오셨고 양정성님, 장재현님 잘 오셨습니다. 자, 오늘 대구 날씨는 어땠나요? 오늘도 대구 날씨 좋았죠. 네, 그리고 오늘 보니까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은 예전 검빨 유니폼을 입고 올드 유니폼을 입고 오늘 경기에 출장을 합니다. 양정성님, 오늘도 오재일이 2타수 1안타를 기록했군요. 어제는 4타수 2안타에 2타점, 오늘은 2타수 1안타. 이제 수비적인 부분만 정상적으로 가능하다면 다음 주 화요일 정도에는 오재일 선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스럽고요. 자, 썸네일에는 어제 이제 도시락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도시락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도시락 그림 잠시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도시락도 꽤 괜찮았어요. 예, 아주 맛있게 이제 식사를 하고 경기 시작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검빨 유니폼을 입고 오늘 경기에 출장합니다. 들어오시면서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종구님 잘 오셨어요. 예, 오랜만에 라이브 들어왔다고 하셨는데 잘 오셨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잊지 말고 좋아요부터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선 좋아요 후 시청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시청하고 계신 이 채널은 TBC의 공식 유튜브 채널이고요. 저는 김대진입니다. 오늘도 잠시 후 이제 최경환 해설위원과 경기 시작 전 잠깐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 계신다면 TBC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재현님이 불펜들 참 암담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전체적인 팀 분위기가 살아난다면 아마 불펜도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더 긴 연패가 되지 않도록 오늘 반드시 연패를 끊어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렇죠. 안종구님, 오늘 해태 감독님, 김응용 감독님 오신다고 하네요 하셨는데, 김응용 감독님은 해태 감독이기도 했지만 삼성의 감독이기도 했고, 삼성의 2002년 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끌어 주었던 분이기도 합니다. 삼성에서도 정말 고마운 분이기도 했고, 또 삼성의 사장을 또 역임하시기도 하셨고, 삼성 팬들에게도 의미 있는 감독이시죠. 자, 카메라 돌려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오늘 5시 경기인데 평소보다는 찾아오신 분들 숫자가 좀 적습니다. 카메라를 약간 돌려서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돌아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최경환 위원입니다.
어제 잘 쉬셨습니까?
네, 잘 쉬었습니다.
사실 뭐 진 경기 이후에는 약간 피곤이 쌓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푹 잘 쉬었기 때문에 네.
네, 저희들도 경기 승패에 따라서 좀 컨디션이 많이 좌우가 되는 편이에요.
예, 여러분도 어제 약간 우울한 그런 저녁들을 보내셨을 텐데 오늘은 삼성의 승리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잘 오셨고요.
네.
이상원님 반갑습니다. 김덕현님 오셨고요. 황보상훈님도 반갑습니다. 들어오시면서 여러분 좋아요 잊지 말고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혹시라도 추울지 몰라가지고 제가 준비해온 옷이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더운 옷입니다.
기모예요, 기모.
네, 더운 옷이라. 그래도 뭐 추워가지고 감기 걸리는 것보다는 낫겠다는 생각으로 입고 왔는데 오늘 이렇게 입고 충장로를 한번 걸어봤습니다.
<laughs> 네.
사람들 많더라고요. 코로나 기간이더라도 시내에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쨌든 뭐, 네.
네, 이쪽은 참, 예, 코로나 영향을 좀 많이 덜 받는 지역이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예.
네.
뭐 신규 확진자 숫자가 자꾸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빨리 좀 확진자 숫자가 줄었으면 좋겠고 백신 접종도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원정 경기 때는 숙소 같이 쓰나요? 두 분 하셨는데 아니요, 어제 따로따로 다른 곳에서 서로 이렇게 묵고 만났습니다.
네.
어제 SSG 경기에서 석점차로 이기고 있던 경기 역전당하는 걸 보고 안지만 선수가 진짜 그리웠다.
네.
그제 경기 이야기 하시는 거죠. 데니님 잘 오셨습니다. 어제는 볼맛이 안 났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오늘은 볼맛 나는 경기, 신나는 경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기대할 만한 선발 투수입니다. 원태인 선수가 선발 출장하기 때문에 무엇보다 좀 더 안정감 있게 막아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네.
어제 좀 잠잤던 삼성 공격이 오늘은 다시 터져주기를 바랍니다.
네.
지난 SSG와의 3연전에서는 삼성이 3경기 모두 두 자릿수 이상의 안타를 기록하면서 공격이 좀 살아나는 모습이었지만 어제는 단 5개 안타에 그쳤습니다. 결정적으로 이제 약간 변비야구 같이 아예 터지지 않는 그런 야구를 했었는데 오늘 삼성 타자들 어떨까요?
일단은 타자들은 항상 이 up and down이요. 네, 그게 있기 때문에 그 밑에서 지금 있는 기간이 지금 길어지면 안 되거든요. 빨리 올라와서 타선에 좀 힘을 내가지고 공격 야구를 다시 또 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 연습하는 과정을 봤을 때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특히 지금 어제도 안타를 치지 못했죠. 구자욱 선수가 타격 1위까지 올라갔다가 최근 3경기에서는 단 한 개의 안타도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길어지게다 보면은 본인도 좀 슬럼프가 또 길어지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 구자욱 선수가 좀 살아나줘야 되겠고 오늘 또다시 이제 3번에 피렐라, 4번에 강민호, 5번 타자가 오늘 또 박해민입니다.
네. 네.
오늘 라인업에서 1번, 2번의 역할이 중요한데 김상수, 구자욱이 얼마만큼 오늘 잘 출루해줄 수 있을까?
네. 네.
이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두 선수의 출루가 오늘 경기의 승패를 좌우한다고 해도 관건이 아닙니다. 네, 진짜로.
네.
네.
경기 전에 광주 시내 갔다 오셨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뭐 숙소가 시내 쪽이라 아침 일어나서 밥 먹으면서 시내에서 잠깐 시간을 보내다가 야구장을 왔어요.
네.
장재현님 8회에 올라와서 철벽으로 막던 안지만 선수 그립다. 계속 뭐 안지만 선수 그립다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런 선수들이 또 나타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이 상대할 투수는 또 이민우 선수인데 사실 무게감이 떨어져요.
네, 그렇습니다.
충분히 어제 좀 잠잤던 방망이만 살아나준다면 훨씬 더 좋은 경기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원태인 선수는 지난 두 경기에서 모두 이제 탈삼진 10개 이상을 기록하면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두 자릿수 탈삼진이 나올지, 그리고 삼성 타자들은 이민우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민우 선수는 올해 이제 대졸 5년차 선수고요. 지난 시즌 22경기에서 6승 10패 6.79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올 시즌은 구원 등판 한 번, 그리고 선발 등판을 했지만 지난 4월 13일 롯데전 선발 등판에서 2이닝 동안 피안타 7개, 무려 6실점하면서 패전이 됐고, 그리고 이제 퓨처스리그로 내려갔다가 오늘 콜업이 됐습니다.
네.
이런 선수는 확실하게 좀 무너뜨려야 되겠죠.
그렇죠. 오늘은 타선에서 완벽하게 좀 이민우 선수를 박살을 내서 <laughs> 반드시 좀 승리로 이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민우 선수를 좀 어떻게 분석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은 정신적으로 조금 멘탈적으로 좀 불안한 부분을 가지고 있어요.
네.
조금 흔들린다거나 했을 때 이 얼굴의 표정 변화가 좀 많고요.
네.
또 평균적인 제구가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제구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오늘은 아마 우리 삼성 타선이 조금은 좀 더 스트라이크 좀 좁혀서 초반에는 좀 출루에 좀 중점을 맞춰서요. 출루를 좀 많이 해준다면 오늘 좀 대량 득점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이민우 선수의 속구 평균 구속이 141km밖에 되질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속구 구속도 떨어지는 데다가 최경환 해설위원이 말해준 것처럼 공이 좀 높게 제구된다.
네.
그리고 멘탈적으로 안정감이 없다.
네.
그래서 초반에 좀 효율적으로 몰아붙이기만 한다면 한결 여유 있는 경기가 만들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황보상우님, 강한울의 알까기 수비 실책이 무너진 경기였다 보니까 타격과 수비 정신 바짝 차려줬으면 합니다. 지금 삼성 라이온즈의 실책이 현재 13개 됩니다. 근데 기아의 팀 실책은 리그 최소 1위인데 5개밖에 되질 않아요. 이게 이런 수비가 사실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특히 이 센터 라인의 수비는요, 정말로 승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좀 안정된 센터 라인이 좀 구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김지찬이 선발 유격수로 출장을 하는 경기인데 어제 경기에서 이학주와 또 상대 유격수였던 박찬호의 수비에서 약간 대조되는 모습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여러 번 지적해 주셨지만 타구가 특히 이제 느린 타구가 오는데 기다리면서 잡으려다가 놓치거나 또 실책을 범하는 이학주 선수의 모습을 볼 수도 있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바운드가 점점 많아지면 많아질수록요, 불규칙 바운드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바운드를 최소한으로 줄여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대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써서 한다면 실책도 좀 많이 줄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오늘 이제 김지찬이 대체 또 유격수 자원으로 나왔으니까 정말 좀 안정감 있는 수비와 함께 공격에서도 힘을 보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박희성님 잘 오셨고요. 오늘 경기 잡고 내일까지 이겨서 위닝 시리즈 갑시다. 양정성님 꼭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김덕현님, 최경환 위원님 오늘의 키 플레이어는 누굴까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잠시 후에 한번 여쭤보도록 하고, 이게 막 계속 부담이 된다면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예, 예.
네네. 안정구님, 현재 조시 경기 타구장 LG 한화는 5회 말에 현재 5대 11, 지금 한화가 크게 앞서고 있고 SSG와 키움 경기 8회 말에 현재 3대3 동점. 빠르게 또 안정구님 이야기해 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잠자던 사자를 깨우면 아주 무섭죠. 기아가 제발 잠자던 사자를 깨워주길 바란다고 장재현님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김동환님, 최경환 위원님, 삼성 투수들은 어떤 점을 좀 주의해야 할지 궁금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원태인이기 때문에 최소한 6, 7회 이상은 너끈히 버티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해보는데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평균 자책점이 가장 좋은 투수예요. 프로 3년 차고요. 원태인이가 지금, 원태인 선수가요. 방어율을 지금 1.00으로 기록하고 있거든요. 원태인 선수가 잘 오늘 던져줄 거라고 믿고요. 중간 투수로 올라오는 투수들은 조금은 좀 자신을 믿고 좀 공격적인 피칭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라운드에 김응용 감독이 나왔는데 잠시 카메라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죠. 물론 이제 기아에서 대단한 역할을 해주셨지만 이 김응용 감독은 또 삼성의 감독으로 부임을 해서 삼성 라이온즈 2002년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이끌기도 했던 분입니다.
네.
대단한 명장이시고요. 오늘 레전드 데이를 맞아서 이렇게 또 기아가 특별히 김응용 감독을 초대를 했습니다. 그라운드에 나와서 지금 팬들과 인사를 하고 있는 김응용 감독의 모습 실시간으로 만나보고 계십니다. 오렐레님 잘 오셨고요. 이학주 실책에 많이 화나셨더라고요. 화가 났다기보다는 아쉬웠던 거죠.
그렇죠.
이건 너무 아쉬운 겁니다.
네.
프로인데 이학주 정도인데 저걸 못해? 그런 아쉬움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죠.
예, 장재현님, 김상수 선수가 이학주 선수 부진할 때 유격수로 나오는 것도 글쎄요. 김상수 선수도 예전 같은 그 움직임이 아니기 때문에 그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자, 등번호 70번이 달려있는 예전 저 유니폼을 또 선물해 주는 것 같은데, 예, 치어리더가 70번이 달려있는 유니폼을 들고 있고 아마 김응용 감독에게 저 유니폼을 전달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조계현 단장인가요? 네, 조계현 단장 같은데, 네, 조계현 단장과 김응용 감독입니다. 사제지간인데 이제 조기현 단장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네요.
네,
예, 조기현 단장인 줄 알았더니, 아, 조기현 단장 마스크를 쓰고 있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조기현 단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마 대리인이신 것 같아요. 네.
예. 보통 이제 단장님이 저런 거 하는데, 예, 단장은 아니네요.
자, 오늘, 네, 김응용 감독님이 오늘 시구를 맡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린채님 잘 오셨어요. 오늘도 좋아요 누르고 출석합니다. 잘하셨습니다. 좋아요 누르고 출석 감사하고요. 아, 2연패 우라다. 예, 오늘은 연패 끊어주리라 믿습니다.
네.
도루쿠사님 감사해요. 도루쿠사님이 참 지난번에 이 응원 메시지 쪽지 전해주셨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직접 이게 또 최경환 해설위원께 전해주셨는데 이거 잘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게, 아, 이거 확대하고 있었군요, 제가.
<laughs>
네, 카메라를 줌을 하고 있어서 야, 야, 줄어라. 자, 이렇게 이제 또 이 도루쿠사님이 직접 저희를 응원하시면서 이런 응원 메시지를 적어서 보내주셨는데 제가 잘 보관하고 있습니다. 도루쿠사님 감사해요. 그리고 그라운드에는 김응용 감독이 그대로 있고 삼성에서도 이제 꽃다발 전달식을 하네요. 네.
네.
허삼영 감독 그리고 주장 박해민 주장이 직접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등번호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은데 뭐라고 이야기하신 걸까요?
아마 이름을 확인한 것 같아요.
아, 네, 너 누구냐?
<laughs> 누구니?
이거 너 누구냐?
이러면서.
아, 박해민이구나. 이런 거였군요.
네, 맞습니다.
예, 함께 또 기념 촬영까지 하고 있는 김응용 감독의 모습. 예, 다른 중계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여러분께 실시간 라이브로 전해드린 겁니다. 아마 옆방에서는 이거 녹화해뒀다가 중계 때 아마 보내드릴 텐데 여러분은 라이브로 이 모습을 만나보셨어요.
네. 네.
자, 네.
어쨌든 두 팀 다 감독을 활동하셨기 때문에요.
네네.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선수들이 도열을 또 하면서 뭔가 이벤트를 준비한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모습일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과 해태, 기아에서 이제 그 감독을 맡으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양 팀 선수들까지 함께 마운드 주변에 도열을 해서 인사를 하네요.
네. 아, 네. 아마 단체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건가요?
네네. 양팀 선수와 다 같이 사진을 찍는 그런 모습이네요.
네네.
네. 정말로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 김응용 감독은 과연 두 팀 중에 누구를 응원할까요?
<laughs>
<laughs> 삼성을 응원할까요? 삼성에서는 또 감독과 사장까지 역임을 하셨고, 그리고 기아에서는 어마어마한 승리를 일궈내신 분입니다.
네. 그런데, 맞습니다. 네.
무려 9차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일궈낸 KBO 리그 최고의 명장이라고 할 수 있죠.
명장이시죠?
네.
네, 네.
말이 9번이죠. 예, 한국 시리즈 9번 우승의 대업을 만들어내신 분입니다.
네. 네, 김응용 감독님의 여담을 좀 몇 개, 몇 개가 아니라 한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한다면요.
네.
네, 파이팅이라고 외치네요. 아, 이걸 제가 지금 유튜브 라이브를 하고 있어서 사진을 못 찍는 게 아쉽네요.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경기 도중에 경기가 안 풀린 경우가 있잖아요.
네. 네네네.
그럴 경우는 김응용 감독님께서는 항상 종이를 찢는데요.
맞습니다. 그 고개 숙이고 경기장 안 보세요.
네.
고개 숙이면서 종이 휴지 조각을 하나씩 하나씩 떼시죠.
네. 네.
예, 그건 또 이게 사실 모습이 되게 대범하신 것 같은데 또 그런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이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자, 김응용 감독을 환영해주는 양팀 선수들 모습까지 잠시 만나봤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경기 시작까지는 약 한 10여 분 정도가 남아있는데, 자, 오늘 유튜브 라이브 이제 서서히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옆방 중계팀보다 훨씬 더 빠르게 여러분께 라이브로 오늘 김응용 감독의 환영식 모습을 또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시즌 두 번째 경기, 최근 2연패, 개막 4연패 이후에 첫 번째 연패에 빠진 삼성인데 연패가 길어지지 않기 위해서 오늘 경기 반드시 잡아야 되겠고, 뭐 특히 이제 선발 무게감을 본다면 원태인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는 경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오늘 좀 타선의 지원만 조금만 해준다면요. 한 4점에서 5점 정도만 뽑아준다면 오늘 경기는 아주 쉽게 이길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삼성 라이온즈의 승리를 기대하면서 저희도 잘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중계방송도 TBS 드림 FM 99.3MHz와 함께 티팟 앱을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멀리 계신 분들, 대구 경북 이외 지역에 계신 분들은 티팟 앱을 다운로드 하시고요. 저희 중계방송 함께 하시면 더욱더 재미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 대화창을 이용해서 또 저희와 소통하는 그런 시간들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 삼성 라이온즈 승리 소식을 전해드렸으면 좋겠고, 오늘 키 플레이어는 어떻게 할까요?
네.
넘어갈까요?
여러분들 키플레이어에 너무 연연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재미로 그렇게 하는 거니까 어쨌든 재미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오늘의 키플레이어는요.
네네.
강한 2번 타자 구자욱 선수를 꼽았습니다.
아, 이건 제가 봤을 때는 구자욱 선수가 정말 타격감을 다시 회복하기를 바라는 이런 응원의 그 픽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네, 회복하라는 거를 바라는 마음에 오늘 키플레이어를 구자욱 선수를 꼽았습니다.
네네. 자, 구자욱 선수가 최근 3경기 동안 안타를 때려내지 못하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너무 조바심 낼 필요는 없고요.
그렇죠.
저희가 팍팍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안타와 함께 기분 좋은 강한 2번 타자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 중계방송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김대진이었고요. 최경환 해설위원이었습니다.
네, 저는 네, 감사합니다. Adiós. 자, 이제 중계를 준비해야 됩니다. 내일 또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Adiós.